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저는 비록 수십억대 자산가는 아닙니다만 제가 만약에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서른 살이고 월급 삼백만 원을 받는 월급쟁이라면 저는 부동산 투자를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이런 영상을 많이 봤습니다. 최근에 종잣돈 일억을 가지고 몇 년간 투자를 해서 오십억을 만들었던 비결은 바로 이것 이것입니다 라는 영상. 광모씨 퇴직금 이런 거 말고요. 그 다음에 오천만 원으로 삼십억을 만든, 또 월급 백칠십만 원이었는데 십 년 후에 나는 열 배를 만들었다. 수십억, 뭐 월세 몇천만 원 또는 수백억 건물주. 아, 정말 머리 아프다 진짜. 유튜브 보니까 전부 다 부자, 자산가, 건물주, 뭐 파이어족이라 그러죠. 파이어족. 요즘에 무슨 무슨 족, 무슨 무슨 족. 세상에 부자가 이렇게 많나? 수억이 아니고 뭐 수십억, 수백억. 와, 저 같은 사람들은 야, 이거 썸네일 만들지도 못하겠다. 부끄러워가지고 이거 돈의 가치가 이렇게 떨어졌나? 휴, 그렇게 생각하죠. 수억. 에이, 그거, 그것도 그림의 떡이야. 나는 지금 월급 이백만 원 딸랑 벌어가지고 말이야. 자산 수억은커녕, 와, 지금 뭐 내 통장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어떤 분들은 내 통장에 뭐 플러스는커녕 마이너스 이거 뭐 통장으로 돈밖에 없는데 이걸로 내가 지금 투자를 시작하려 하는데, 야, 저 사람은 나이가 나하고 비슷한데도 저렇게 부자가 됐어? 별로 많지도 않은 것 같은데 뭐? 오히려 나보다도 나이가 어린데도 저렇게 부자가란 말이야? 월 몇 천을 번다고? 사업을 해서 수십억 매출이라고? 스마트 스토어로 몇, 몇백을 번다고? 와, 몇몇 부류로 근데 갈리겠죠. 이렇게 영상을, 이런 영상을 요즘 유튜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와, 정말 부럽다. 나는 안 될 거야. 에이, 대단하다. 저 사람과 친해지고 싶다. 저 사람 정보를 내가 이렇게 얻어가지고 나도 한번 돈 한번 벌어보고 싶어. 이런 분들도 있, 있는 반면에, 야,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저 사람에 대해서 내가 한번 연구 한번 해봐야 되겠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겠어? 또는 아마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저 사람들 저 유튜브 나오는 거 저거 검증되지도 않은 거 저거 다 뻥칼 거야. 뭐 한두 달 뭐 매출 잘 얻은 거 가지고 말이야. 뭐 매년 돈 잘 버는 걸로 포장해서 어그로 끌고 말이야. 아니면 무언가 저 뭐 불법적인 뭐 방법으로 해서 투기했을 거야. 또는 운이 좋았을 거야. 나는 운이 나빴을 뿐이고 말이야. 아, 저놈 저거 아이, 망했으면 좋겠다. 돈 잘 벌어서 좋겠다. 천년 만에 잘 살아. 먹고 살아라. 아이, 꼴보기 싫어. 이제 좀 그만 좀 나오자. 지긋지긋하다. 돈 벌었다는 얘기. 어이구, 그, 그 타령. 저놈 저거 욕심이 끝도 없네. 싫다 싫어. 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영상을 보시는 분들마다 개개마다 다 다르겠죠. 근데 보통 어, 요즘에 평균적인 급여, 제가 막 인터넷을 막 검색해 보니까 뭐 이런, 이런 표가 있더라고요. 뭐 내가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버시는 분이 뭐 몇 프로, 삼백에서 얼마 버시는 분이 몇 프로, 이렇게 표를 이렇게 제가 띄울 건데, 삼백만 원을 기준으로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삼백만 원. 이렇다고 또 해서 제가 또 라떼는 말이지 십일 년 전에 제가 투자를 했을 때는 뭐, 아, 근데 이게 의미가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부동산 시장 상황, 정책, 뭐 세금 흐름, 뭐 가격, 금리, 대내외 변수 모두 다 제가 처음에 투자했던 이천십 년대 초반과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가 너무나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핵심 원칙 있죠. 그때나 지금이나 미래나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만약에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갓 취업한 직장인인데 만약에 월급을 삼백만 원 받는 월급쟁이다, 직장인이다. 내가 이렇게 받는다는 가정하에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투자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표를 띄우면서 여러분에게 설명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옆에 표를 하나 띄웠습니다. 삼백만 원 월급을 받는 서른 살 플랜 제가 이렇게 적어봤고요. 첫 번째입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내가 출퇴근을 하는 것이 만약에 가능하다면 차를 사는 것은 보류하겠습니다. 추후에 내가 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중고차로 구매할 것입니다. 새 차 말고요. 중고차로. 두 번째, 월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은 강제 적금하겠습니다. 월급날에 자동이체를 걸어놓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삼백만 원이라 그러면 백팔십만 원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일 년 열두 달 하면 이천백육십만 원이 일 년에 시드머니가 모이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생활비 최소화를 위해서 주거비죠. 부모님 집에서 같이 거주를 할 예정입니다. 직장이 만약에 내가 지금 현재 사는 부모님 집에서 가깝다고 대중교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가 가능하다면 말이죠. 결혼 전에 내가 스스로 독립을 하는 것은 미루겠습니다. 주거비 최소화 말씀드렸지만, 근데 만약에 타 지역에 내가 갈 수밖에 없다, 부모님 집을 떠날 수밖에 없다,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원룸 월세로 시작을 하겠죠. 네 번째, 생활비 부분이 가장 핵심입니다. 지금 제가 뭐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비용이 월 삼만 원 정도 되거든요. 삼만 원대 스마트폰 최신형 저는 쓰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보험은 뭐 이리저리 복잡한 거 다 빼고 실비 보험만 가입하겠습니다. 식비는 오전에는 아침 먹고 집에서 만들어 먹고 출근할 것이고, 점심 이 정도 비용은 들겠죠. 나가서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저녁은 집에 와서 또 먹을 거고, 커피는 굳이 점점점. 저도 원래 프랜차이즈 커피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 생활 패턴대로, 제 원래 소비 습관대로 한다면 집에서 머신에 그냥 커피 내려가지고 텀블러 가지고 다니면서 회사에서 먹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회사에서는 그냥 믹스 커피 있죠. 그걸 먹겠죠. 옷 같은 거 편한 옷으로 저는 뭐 했었고, 계속적으로 뭐 비싼 명품이 굳이 제가 살 이유가 없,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과소비를 하지 않는다고 제가 생각하는 것이고, 뭐 신발, 가방, 벨트, 시계 다 굳이 제가 뭐 지금까지 제 생활 패턴대로, 지금까지 살아온 바대로 저를 제 자신이 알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들어가면서 명품을 사지 않는다. 백화점에서 굳이 가서 물건을 구매해 본다거나, 신용카드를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평생 동안 제가 만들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체크카드로 충분하다. 굳이 백화점 가가지고 뭐 명품, 뭐 비싼 거 살 필요 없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거기에 돈을 써본 그런 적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퇴근 후의 시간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지금은 어 내가 만약에 초보자라고 생각하면 어렵죠. 초보자가 혼자 투자하기 막 책 보고 한계가 있기 때문에 비용을 들여서 유료 어, 온라인 부동산 스터디 수업을 듣는다거나 책을 본다거나 유튜브 강의를 듣고 정리하고 저만의 부동산 관련된 투자 노트를 만들겠습니다. 주말 휴일에는 당연하게 같이 모여서 할 수도 있고 혼자 단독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임장을 가고 현장 분석하고 상권 분석을 해서 나름대로 현장 가서 조사를 해서 계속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쌓겠다. 이렇게 나의 노하우와 내공을 쌓는 시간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을 내 스스로 정할 수 있죠. 퇴근 후 주말 휴일 시간, 그 시간 동안 내가 뭐 할지도 내 스스로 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투자를 하기 위해서.
여섯 번째, 추가적인 시드머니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저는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든가 또는 신용대출을 통해 가지고 직장 신용대출 있죠. 만들어 가지고 대출 레버리지를 통해서 내 투자 시드머니를 만드는 것은 필수 중에 필수다. 내 돈으로만 막 무조건 하겠다. 내가 뭐 적금 예금으로 이렇게 만든 이렇게 막 몇 년간 돈을 모아서 일억으로 굳이 모아가지고 나는 이렇게 그때 가서 하겠다라고 하지 않고, 저는 충분하게 이런 저금리 시대에서 대출 레버리지로 내가 계속적으로 내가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일곱 번째, 계획을 잡는 것입니다. 삼 년 안에 적금으로 최소, 아까 말씀드렸죠. 일 년에 이천육백, 천, 이천백육십만 원, 삼 년 안에 최소 적금으로 육천만 원 만들 수 있고 추가적인 시드머니를 마이너스 통장이라든지 신용대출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중기적 계획으로 내가 잡아서 삼 년 안에 땡땡 지역, 뭐 땡땡 아파트, 내가 사는 지역, 아니면 내가 사는 지역의 가장 대도시, 거기에 전세 끼고 한 채를 매수하겠다. 정확한 금액, 정확한 시기를 구체적으로 아파트 명까지 정해가지고 몇 개의 후보군을 만들어서 정하고 나서 그것을 째려보면서 나는 그것을 위해서 나는 사는 것을 목표다. 삼 년 안에는 무조건 난 무조건 하나 한다. 그걸 가지고 계획을 잡고 실행을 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 샴페인을 빨리 터뜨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그 뒤에 터뜨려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미리 뭐 내가 뭐, 이거 뭐, 아, 뭐 잘 되겠지 뭐 이, 이것이 아니고 삼 년간은 인고 인내 시간, 시간, 뭐, 뭐 절제, 돈 모으기, 투자 공부, 나 혼자만의 시간, 사람들 안 만나고 돈 쓰지 않고 그 인내 인고의 시간, 시드머니 만들기 포함입니다. 이런 게 없으면 절대로 절대로 내 자산을 만들 수도 없고 키울 수도 없습니다. 최소한 그 뒤부터입니다. 최소 일 년에 한 채 정도만 내가 직장에 월급을 받고 있고 시드머니를 계속 만들 수 있고 현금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내가 회사를 나오기 전까지는 꾸준하게 일 년에 한 채 정도만 사 모은다 생각하고, 저 같으면 아파트를 지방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사다 모은다. 십 년간만 딱 해보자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 드리면 댓글에 달리겠죠. 가격이 폭락하면 어떡합니까? 고점 잡으면 어떡합니까? 금리가 더 올라가면요. 전세 나중에 냈는데 안 나가면요. 가격이 안 오르면요. 금융위기가 와가지고 막 폭락하면요. 세입자가 계속적으로 많아지고 관리도 힘들는데 막 힘들게 하면요. 또 이제 막 정부에서 세금 규제해가지고 세금 폭탄 때린다는데요. 아니 남들처럼 돈은 벌고 싶은데 힘든 건 하기 싫고 위험 감수 리스크도 내가 떠안기 싫은데 돈은 벌고 싶다. 그런 마인드 아닌가요? 그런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저를 포함해서 수많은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다 그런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서 성공하신 분들이 자산을 키우고 나가겠죠. 제가 초반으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봤을 때 뭐 추천 영상, 유튜브라든지 뭐 강의 같은 게 봤을 때 계속적으로 추천으로 뜨면 내가 재테크 부동산이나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계속적으로 그런 영상이 추천으로 뜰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다들 뭐 월세 몇 천만 원, 다들 뭐 수십억, 다들 건물주, 다들 파이어족, 뭐 전부 다 합니다. 다. 와, 유튜브에 보니까 내 주변에 사람들 없는데 저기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저렇게 큰 대단한 막 부자가 되었네. 와, 난 저렇게 언제, 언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벌어가지고 나 언제 저렇게 되지? 그분들 영상을 뭐 자세하게 보신다면 그분들 영상이 백 퍼센트 다 뭐 진실이 맞는지 아닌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제 주변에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월급으로 시작해서 저도 포함입니다. 이 십 년 이상의 인고의 시간을 가지면서 투자를 할 수 있었던 분들, 자산을 늘렸던 분들의 원칙이 과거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래서 단 하나의 변하지 않는 원칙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투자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내 소비지출 통제에서 내가 돈을 모은 것 플러스해서 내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했고 그 시간 동안에 내가 도-, 공부를 해서 지역 분석해서 계속적으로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좋은 아파트, 좋은 자산을 늘려나가시는 분만이 제가 봤을 때는 안정적으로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계속적으로 내 자산을 불려나가신 분들이다. 그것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뭐 수십억 될 수 있겠죠. 제가 뭐 수십억대, 뭐 수백억대 건물주라든지 막 월 몇천만 원 현금을 받는 그런 사람은 아닐지라도 어느 정도 내가 직장인으로서 내가 월급을 받아서 내가 은퇴 퇴직 전에 어느 정도 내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충분하게 우리가 발생시킬 수 있다. 그때 가서 뭐, 아, 네, 뭐 재취업해야 되는데 그때 가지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때 가서 내 자산일 할 거 아무것도 없는데 퇴직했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렇게 하기보다는 현실적인 우리 수준에서 절대로 뭐 우리, 우리의 뭐 여러분들 뭐 비하한다거나 여러분의 능력을 이렇게 낮춰서 한다는 말씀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상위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될 수 있었던 수백억, 수십억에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만의 그것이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지만 평균적인 구십 퍼센트 이상 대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최소 내가 은퇴 퇴직 후에 이삼백만 원의 현금 흐름만 발생시키는 구조만 내가 발생시킬 수 있다면 저는 성공한다라고 본다는 얘기입니다. 너무, 너무 높게 이렇게 막 이상이라든지 목표를 가지셔가지고 미리 지레짐작, 짐작해서 포기하시지 마시고 저 같은 일반 평범한 사람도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지방 아파트에 계속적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원룸 다가구를 통해 투자해서 여러분들 현금 흐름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것을 계속적으로 은퇴 퇴직하기 전까지만 탄탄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그 뒤에는 뭐 수천 수백만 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삼백만 원 정도의 꾸준한 현금 흐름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뭐 자산, 자식, 그 자기 자녀에게 싫은 소리 하지 않고 떳떳하게 은퇴 퇴직하고 나서라도 인간다운 삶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이라도 삼백만 원 월급 받으신 분들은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고 인내 시간을 거치지 않는다면 뭐 아무리 제가 말씀드려도 말짱 도루묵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강조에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지금이라도 서른 살, 뭐, 뭐 스무 살, 스무 살 후반대 갓 취업하신 분들도 충분하게 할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